오늘은 피라미드의 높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빨대, 그리고 이 피라미드 모양입니다. 먼저 빨대를 눕혀서 이 피라미드의 밑변에 닿게 만듭니다. 그 후에 제자리에서 세웁니다. 그 후 빛을 빨대 쪽으로 비춥니다. 그러면은 빨대의 그림자가 생기죠. 피라미드의 그림자도 생깁니다. 자, 빨대의 그림자가 피라미드의 밑변에 닿을 때 피라미드의 그림자의 끝을 표시합니다. 그 후에 피라미드의 이 밑변, 한 밑변, 이 밑변과 저 점까지의 거리를 잽니다. 제가 재어봤더니 5.5cm입니다. 실제로 피라미드의 길이를 재보면은 비슷한 것이 나옵니다. 자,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자, 조절을 잘해서
어떤 원리로 구한 거예요? 어떤 원리로 길이를 높이를 구한 거예요?
이게 빨대의 길이가, 빨대의 길이, 실제 길이, 빨대의 그림자의 길이와 빨대의 길이가 같아질 때 피라미드의 길이도 피라미드의 그림자의 길이와 같아져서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